자, 오늘은 포켓몬카드 폭염의 지배자 이번에 새로 나왔죠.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염의 지배자, 자, 서치팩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트리플 래피트랑 똑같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게 정가가 30,000원입니다. 30팩 30,000원. 자, 이렇게 30팩 그대로 이렇게 놔둡니다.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자, 그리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AR 카드하고 총 5장을 찾아내면 되죠. 5장. 자, 보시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굵기를 먼저, 은색, 여기 은색줄 굵기 보시는 거 알죠? 은색줄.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좀 얇죠? 맞죠? 다른 게 비해서 조금 얇습니다, 여기에. 자, 얇은 거는 빼내고, 자, 일단 은색줄 얇은 거 일단 세 개를 빼겠습니다. 세 개를, 얇은 거. 자, 얇은 거 없는 게 나오면 딱 좋기는 한데, 자, 이것도 얇죠? 그죠? 얇죠? 자, 두 개 빼내고, 이게 조금 얇나요? 이거에 비해서 조금 얇죠? 그죠? 자, 빼내고, 자, AR 카드는 그러면 다 찾은 것 같습니다. AR 카드. 자, 아, 이게 없죠? 이건 아예 없잖아요. 그죠? 이거는 SR 카드입니다. SR 이상 등급 카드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이제 테라스탈 카드만 찾으면 되거든요. 5장을 딱 찾으면 되니까 한 번 더 볼게요. 자, 한번 테라스탈 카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밑에 것만 봐서도 알 수 있거든요. 대충 테라스탈 카드 대충 이것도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얇은 것 같긴 한데, 그죠? 이게 조금 얇죠? 이거에 비해서도 조금 얇죠? 자, 그러면 이것도 빼내고. 자, 그러면 이제 5장 다 찾았습니다. 일단 이거 그대로 놔두시고, 자, 놔두시고, 자, 이 5장, 제일 힙 카드 5장이죠. 이 카드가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 카드 얇은 거 3개. 예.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그죠? 이게 딱 이렇게 테라스탈이 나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표시되어 있는 거. 이 표시되어 있는 거. 그죠? 이 표시되어 있는 게 일단 없는 거는 없는 거, 이건 없죠. 없는 거는 SR 카드 일단 놔두고, 이게 3개, 이게 이 3개, 4개 중에 테라스탈 1개를 뽑으면 되는 거죠.
딱 틀린, 아마 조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딱 틀린 게 나오죠. 여기가 이 표 뾰족한 게 있죠. 뾰족한 거. 뾰족한 게 제일 왼쪽에 있잖아요. 이거는. 이게 아마 테라스탈 카드인 것 같습니다. 테라스탈 카드 이게. 보시면, 그렇죠. 자, AR 카드 그러면, 자, 그러면 판명이 다 났죠. 이거 3개. 얇은 거, 이거 3개는 AR 카드입니다. 이거 3개는 AR 카드. 그리고 이거는 얇지만은 보시면 이 뾰족한 거, 뾰족한 게 틀리게 돼 있죠. 이거는 테라스탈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거 없는 거, 이거는 SR 카드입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 카드 3개가 맞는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또 섞였다. 어쨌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도 이거는 빈큐브. 오, 이게 테라스탈 카드네요. 그죠? 테라스탈 카드. 테라스탈 카드. 이게 테라스탈 카드 하나 놔두고. 자, 그러면 이거 3개가 AR 카드란 얘기죠. 그죠? 오잉? EX 카드? 이것도 테라스탈 카드네요. 비퀸 테라스탈 카드. 테라스탈 카드가 3개가 나오는가? 이번에는. 오, 조금 틀리긴 합니다. 근데 일단 맞추기는 다 맞췄습니다. <laughs> AR 카드가 그러면 테라스탈 카드가 벌써 마기라스. 오, 이것도 테라스탈 카드네요. 마기라스 테라스탈 카드. 그죠? 그러면 AR 카드가 하나밖에 안 들어있나 이번에? 그럼 이게 AR 카드인가? 이번에 조금 희귀하긴 합니다. 앱솔 EX 카드. 어? 이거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EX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죠? 지금 테라스탈 카드 3장, 하나, 둘, 3장, 그리고 앱솔 EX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SR 카드여야 되는데 궁금합니다. 진짜 SR 카드가 나올 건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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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R 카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우와! 우와! <laughs> 리자몽 SAR 카드입니다. 아, SR 카드입니다. 리자몽 SR 카드. 아, 리자몽 SR 카드입니다. 이제 제가 이거는 진짜, 아, SAR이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이번 여기 폭염의 지배자는 리자몽이 가장 비쌉니다. 가장 비싼데, 리자몽 SAR이 가장 비싼데, 지금은 제가 리자몽 SR 카드가 나왔습니다. SR 카드도 비싸긴 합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서치한 곳에서는, 자, 그러면 자, EX 카드인가 아니면 AR 카드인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씩 넘기는 거 아시죠? 자, 첫 번째 안 나왔죠? 안 나왔습니다. 두 번째 스트린더 EX, 이거는 R 카드입니다. 자, 세 번째. 이 대두가 안 나왔습니다. 자, 네 번째. 델빌이 나왔죠. 네 번째 델빌. 델빌 AR 카드입니다. 이거. 그러면 다섯 개씩 한번 빼볼게요. 델빌 AR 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빼고, 자, 이거는 뭐가 나올까요? 프로스터. 이거는 조금 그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다섯 개 빼는 거는 볼트로스가 나온 거 보니까 원래는 여기서 다시 그러면 이 주위에 뭐가 있다는 건데 AR 카드는 다시 한번에 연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거는 테라스탈 카드를 뽑는 그런 거였고, 자, 두 번째에 부르릉이 나왔습니다. 부르릉, 그죠? 부르릉. AR 카드 두 개. AR 카드는 원래 3장 나오니까 여기서 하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하고, 이건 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대도각창. 아까 전에 두 개 더 하고 나왔죠. 하나, 두 개. 그럼 여기가 AR 카드가 나오려나? AR 카드 피존 나왔죠. 그죠? 그러면 7개네요. 7개에 하나씩 AR 카드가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다 뽑았죠. 지금 AR 카드 3장, SR 카드 1장, 그리고 EX 카드 4장. 이제 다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뽑으시면 됩니다. 자, 대충 이해하셨죠? 자, 잘 모르겠으면 한번 다시 제 영상을 뒤돌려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자몽 SR 카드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